오늘 아침 브리핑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예뻐지기 위해 선택한 성형. 그러나
날카로워 보인다. 그렇게 이미지가 확 바뀌었어요.
전에 차라리 제 얼굴로 돌아가고 싶고요.
성형 전 자신의 얼굴로 되돌아가고 싶다는 사람들, 그 사연을 자세히 취재했습니다. 성형만 하면 훨씬 예뻐질 것이라 생각한 이미란 씨. 그런데
노안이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됐으면은 수술을 안 했죠.
성형을 후회한다는 그녀는 오히려 자신의 매력이 사라져버렸다는데요.
얼굴이 많이 동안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코도 했을 때 많이 안 물려 보이고,
게다가 예전보다 더 자신의 외모에 자신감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거울을 갖고 다녀요. 그래서 항상 보고 길어 보여서 항상 머리를 높게 묶고 다닙니다.
그녀는 성형 전 얼굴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데요.
차라리 전으로 돌아가서 그냥 그 얼굴이 더 만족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복원수술을 결심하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먼저 복원수술이 가능한지 그녀의 상태를 살펴봤는데요. 과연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걸까요?
아주 낮출 수 있겠죠. 원래 이제 가지신 코의 모양 높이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문제가 되는 부분은 사실
이처럼 부작용도 아닌데 복원수술을 원하는 사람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대로 결과를 얻었지만 전체적인 얼굴에서 인상이 바뀌게 되는 부분은 예상치 못하셨던 거죠.
성형수술의 보편화로 획일화된 얼굴이 늘어나면서 최근에는 예전의 얼굴을 되찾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앞트임한 눈을 복원하기로 결심했다는 임선자 씨.
어두운 섀도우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제 붓으로 마지막 이렇게 하는 거죠.
과한 앞트임을 조금이라도 감추기 위해 눈화장에 유독 신경을 쓴다는데요.
앞트임을 좀 심하게 해서 서양 눈처럼 보이는 그런 트렌드였어요.
달라진 인상 때문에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매서워졌냐, 좀 날카로워 보인다. 인상이 강해졌다는 얘기를 더 많이 들으니까.
획일화된 아름다움보다 개성 있는 본래의 모습이 더 아름다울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